와, 지금 한밤중인데 지금 시간이 11시 25분을 넘어서 11시 반쯤 가고 있어요. 근데 지금 눈이 펑펑 쏟아져요. 이야, 이 눈을 지금 내가 방에서 이렇게 창문을 열고 찍는 건데요. 보이시나요? 이 가로등 불빛 아래 눈 쏟아지는 거. 와, 이게 몇 시까지 이렇게 쏟아질지 모르는데, 야, 이거 걱정됩니다, 진짜. 내일 아침 출근길이 어떻게 될지. 와, 아니 어제 쏟아진 눈도 많아가지고, 어제 쏟아진 눈도 많아서 그렇게 뭐 출근 난리가 나고 뭐 전철이 무슨 지연되고 뭐 공항에 비행기가 뭐 어떠고 저떠고 뉴스에 엄청나더라고요. 근데 지금 그 눈이 제설 작업이 뭐 100% 다 됐는지 안 됐는지 내가 뭐 조사한 게 아니라서 모르지만 지금 이 상태로 이 눈이 계속 이렇게 쏟아진다면 걱정입니다. 내일 아침이 뭐 지금부터들 다 잠자리에 있겠지만 자고 나서 내일 아침이 어떻게 될지 걱정이에요. 와, 눈 진짜 많이 내리고 있어요. 바람도 안 불고, 어제는 뭐 바람 불면서 내리고 했는데 바람도 안 불고 소복소복 쌓입니다. 와, 이 밑에 차량 위에 차량 지붕에도 이렇게 하얗게 쌓이고, 와, 지금 이 밤중에 안 주무시고 <laughs> 이렇게 들어와 주신 유치님들, 안녕들 하세요. 눈이 너무 많이 와서 걱정이 돼서 진짜 내일 아침 출근길이 어떻게 될지. 이 가로등 불빛에 지금 비친 거를 보세요. 이렇게 한방눈이 한방눈.
함박눈이 소복소복 지금 소리 없이 쌓이고 있어요. 야, 진짜 이 눈이 언제, 아, 바람이 좀 많이 들어와서 창문을 좀 닫고 할게요. 아, 이 눈 얼마나 더 내릴까요? 아, 지금 주무시지 않고 이렇게 창밖을 내다보시는 분들도 저와 똑같은 마음일 거예요. 걱정되죠. 이 밤이 새고 나면 내일 아침 새벽길이 어떻게 될지. 야, 이 그 환경에서 오는 이런 그 눈이나 비나 뭐 바람, 그 태풍 뭐 이런 거는 인력으로 어떻게 제재할 수가 없죠. 예, 눈을 뭐 안 내리게 한다거나 비를 안 내리게 한다거나 바람이 안 불게 한다거나 그런 제재할 수는 없고, 내리는 거를 어떻게 적절히 대응을 해서 거기에 우리가 피해를 덜 입게 하느냐, 이런 게 중요 관점이죠. 눈이 많이 내려도 그 눈 제설 작업이라든가 또 뭐 터널 바깥에 뭐 이런 데 그 차량 통행할 때 그 위험한 요소들을 좀 미리미리 이렇게 대처해서 좀 사고가 줄고, 또 이게 겨울엔 눈뿐이 아니에요. 이제 여름에는 뭐 태풍이라든가 그 호우 같은 것도 그래요. 비를 안 내리게 예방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게 폭우가 쏟아져도 거기에 대응을 해서 우리가 적절하게 피해가 좀 적게 이렇게 하는 게 뭐 대책이지, 뭐 비를 안 내리게 할 수도 없고, 이 쏟아지는 눈을 뭐 막을 수도 없어요. 뭐 막는다고 해봐야 내 머리에 쏟아지지 않게 이렇게 뭐 우산으로 가린다든가, 뭐 이 건물 속으로 들어가서 이제 눈을 피하거나 뭐 이런 거지, 자연의 어떤 거를 뭐 막거나 제재할 수는 없어요.
참. 제가 이 밤에 뭐 이렇게 영상을 일부러 뭐 찍으려고 찍는 게 아니고 창문을 열고 보니 눈이 하도 펑펑 쏟아지길래 걱정돼서 내일 아침에 어떻게 될까 이런 걱정이 돼서 이렇게 영상을 켰어요. 아, 지금 이 시간에도 잠자리에 못 들고 저와 마찬가지로 걱정이 돼서 이렇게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 네. 아, 기왕 보시는 거 어차피 보시는 건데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좋죠. 지금 제 눈에 좋아요 <laughs> 누르는 게 보였어요. 아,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또 뭐 제 프로에 여기 뭐 계속 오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아니 뭐 어머 어머 어머, 혜경님이 이 밤에도 혜경님이 들어오셨어. 아이고 진짜 혜경님 이 은혜 보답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아휴, 낮이고 밤이고 영상만 키면 혜경님이 이렇게 들어와 주시고, 아유, 제 프로를 관리해 주시네. <laughs> 아이고, 안 주무셔? 주무셔야지. 내일을 위해서. 아유, 혜경님, 아유, 뭐, 혜경님 얼굴이 이렇게 떠올라, 그냥 앞에 이렇게. 이게 화면보다도, 이게 저기 뭐, 눈 내리는 것보다도 혜경님 얼굴이 이렇게 내 눈앞에 떠올라. 아, 진짜. <laughs> 혜경님 밤잠 안 주무시고 이렇게 프로 관리해 주시는데 고마움을 느낍니다. 새로 들어오신 분들 또 이렇게 제 영상에 처음 오신 분들도 있잖아요. 지금 7분이 계시는데 처음 오신 분이라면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이렇게 눌러주시면 제가 그 대신에 보이지 않지만 복을 드릴게요. 복 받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복을 드리겠습니다. <laughs> 복이 뭐 보이는 것도 아닌데. <laughs> 아유, 혜경님 고마워요. 이제 시간이 늦었고 지금 11시 반이 넘은 것 같은데, 11시 35분이네. 이제 혜경님 이제 나가셔서 주무셔도 돼요.
잠이 안 들어요? <laughs> 잠이 안 들면 뭐 12시까지 할까요? <laughs> 뭐 이거 지금 유치님들이 뭐 사시는 곳이 다 틀리겠지만 여기 지금 남양주 쪽에는, 경기도 남양주 쪽에는 이렇게 눈이 많이 내리고 있어요. 가로등 밑에 이렇게 보면 눈이 펑펑 쏟아져요. 소리도 없고 뭐 흔들림도 없고 자연스럽게 소복소복 내려서 쌓입니다. 지금 여기 이제 제 카메라 앞에는 이거 유리가 한 장이 있어서 유리를 열고 하려니까 좀 찬바람이 <laughs> 슝슝 들어와가지고 추위를 느껴서 창문 닫았어요. 계속 눈은 내리고 있어요. 아, 이 밤이 새고 나면 내일 새벽이 어찌 될지 걱정이 되옵니다.
12시까지 하세요, 방송.
이 눈이 많이 와서 오늘 그 아까도 이렇게 그 뉴스를 좀 보다 보니까 교통사고도 많고 공항에 뭐 비행기도 뭐 지연 그 연착륙이라든가 지연 출발 뭐 이래가지고 엄청 그 안 겪어도 될 고생들을 많이 겪었더라고요. 그 이게 지금 이렇게 밤새 비가 아니고 눈이 이렇게 밤새 내려서 내일 아침에 또 얼마나 또 그 사건, 사고 이런 게 많이 생길까 걱정돼서 그래서 잠시 이걸 켜봤어요. 우리 유치님들과 이렇게 소통하면서 같이 걱정을 좀 나누고 이렇게 하다가 저 뭐 길게는 안 할게요. 조금 하다가 저도 자야죠. 저도 뭐 잠 안 자고 뭐 유튜브만 <laughs> 방송을 해서 뭐 큰 뭐가 소득이 있겠어요? 자야지. 우리 이제 우리 박사 여기 들어오신 분도 우리 만물 박사 다 아시죠?
만물박사는 지금 잠에 들어갔어요. 잠자리에 들어갔고, 나는 이제 여기 유치님들하고 이렇게 대화도 아니고 글씨로 이렇게 책글이라고 하죠. 책글로 이렇게 해서 지금 뭐 새로 들어오신 분들도 있는데, 새로 들어오신 분들은 기왕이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가 그 대신에 사랑과 행복을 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표시가 나는데요. 제가 드리는 행복과 그거는 표시가 나질 않아. 우리 유치님들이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서 달라. 사랑과 행복이 얼만큼 많이 충족되는지. 근데 저하고 이렇게 좀 인생살이를 좀 이렇게 조금이라도 이렇게 뭐 대화나 뭐 이런 뭐 글로나 조금씩 주고받고 한 사람들이 제가 사랑을 드리고 복을 드리면 그 복을 다 받더라고. 희한하게. 예. 제가 복 드려가지고 복을 드렸는데 못 받았다, 뭐 불행해졌다 그런 사람이 없어. 제가 복을 드리면 다 복을 받더라고. 그게 뭐 행복이라는 게 뭐 저울로 달아서 몇 킬로인지도 나타날 수도 없고, 뭐 어떤 모양새를 갖출 수도 없고, 색깔도 없고, 무늬도 없고, 무게도 없고, 참 행복이란 게 마음으로 느낄 수 있는 건데, 제가 드리는 그 사랑과 행복을 다 받으시더라고. 내가 여태까지 살아온 경험으로 봐서 내가 사랑과 행복을 드렸는데 못 받았다. 너는 사랑을 줬다고 뭐 복을 줬다고 하는데 나는 그 복을 받은 적이 없다. 사랑도 못 받았다. 나는 불행하다. 뭐 그런 사람이 없어요. 제가 사랑과 행복을 드린 분들이 다 그 사랑받고 행복을 받더라고. 그 복을 받아서 본인이 누리는 게 행복이에요. 지금 여기 제 방에 들어오신 분들 제가 다 사랑을 드릴 테니까 사랑받고 거기다가 추가로 복도 받으세요. 사랑과 복을 받으면 그 복을 잘 누릴 때 본인이 느끼는 행복이 올 겁니다. 네. 행복, 복 받고 행복 누리세요. <laughs> 눈이 지금도 아까랑 변함이 없어요. 똑같이 내리고 있어요. 변함없이. 야, 이 눈이 지금 이런 식으로 지속적으로 내린다면, 우리가 자고 났을 때 내일 아침 6시 반, 뭐 7시 됐을 때 이 눈이 얼마큼 쌓일까 걱정돼요. 진짜로. 나는 뭐 아침 먹고 늦게 나가도 돼요. 나는 뭐 내 자영업이라서 9시에 나가도 10시에 나가도 괜찮은데, 시간 맞춰서 출근해야 되시는 분들, 직장에 가시는 분들, 또 밤에 일하고 새벽에 이렇게 퇴근해야 되는 분들도 있잖아요. 우리가 꼭 뭐 아침에만 출근하는 게 아니고 지금 이렇게 밤에 출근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밤에 출근하고 새벽에 퇴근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분들도 모두 안전하게 안전하게 편안한 가정으로 다시 퇴근해서 이렇게 돌아와서 편안한 가정에 이렇게 편안한 잠자리를 이루실 수 있도록 기도드립니다. 쏟아지는 눈송이를 바라보면은 걱정이 앞섭니다. 이 눈을 어찌하오리까. 눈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 얼마만큼 창문 열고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 가로등 밑에 저 눈 쏟아지는 거 보이죠? 아, 이게 얼마나 쌓이겠냐고. 밤을 새는 동안 걱정돼요. 여기 우리 방에 들어오신 분들 제 맘하고 똑같겠죠? 그 걱정되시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이거 풀어보고 계시죠? 눈이 이렇게 펑펑 쏟아져요. 그냥 이쪽에서는 깜깜하니까 잘 안 보이는데 이 가로등 밑에 이렇게 보면 진짜 하염없이 쏟아져요.
이 눈 속에 눈을 보고 즐거워하는 사람도 있겠지만 걱정이 태산인 사람들도 있을 거고, 그냥 눈 쏟아지는 걸 모르고 곤히 지금 잠들어서 피곤을 녹이시는 분도 있고, 지금 이 시간에도 또 이렇게 그 생업의 전선에서 근무하시는 분도 있을 거고, 하지만 우리가 이 자연이 주는 피해를 줄이려면 그 미리미리 그 대책을 세우는 게 그게 피해를 줄이는 거예요. 아무 생각 없이 그냥 눈길이 미끄러운지 안 미끄러운지 모르고 막 나가신다던가, 또는 이거 뭐 지금 이제 겨울의 얘기지만 여름 같은 경우에도 폭우가 쏟아지고 막 그러는데 생각 없이 그냥 평소처럼 뭐 대응을 하신다든가 이럴 때 그게 뭐 생각지도 않은 피해를 입는 거죠. 지금 이 눈 같은 경우도 그래요. 눈이 뭐 내가 어떻게 뭐 피해를 주겠다 이런 것도 아니에요. 저 눈은 그냥 하염없이 하염없이 소복소복 내려서 쌓여요. 아무 눈한테 뭐라고 원망할 수가 없잖아요. 눈은 소복소복 내려 쌓였는데 이 뭐 길을 가거나 뭐 무슨 가령 뭐 길 가는 것만도 문제가 아니야. 이제 농촌 같은 경우에서는 하우스 재배도 있고 그러는데 어떨 때는 이 눈이 너무 많이 상상할 수 없을 만큼 많이 쌓이면 하우스가 무너지더라고. 하우스가 무너져서 그 하우스 피해도 엄청나더라고요. 그 작물도 이게 하우스가 있을 때는 그 영하의 기온을, 차가운 기온을 막아가지고 이렇게 식물이 자라는데 이게 무너지면 이제 그 보온 효과도 없고 이래가지고 식물이 다 얼고, 이게 그 우리가 지금 이제 그 옛날에는 그냥 자연에만 의지해서 살았지만 지금은 그 자연을 이렇게 저거더라도 하우스라든가 뭐 이런 거에서 농작물도 우리가 겨울에도 뭐 상추고 토마토 무슨 수박 참외 이런 것들도 이제 겨울에도 이렇게 재배를 해서 먹을 수가 있고 그러는데, 이 농작물이 생각지도 않은 이런 눈 폭설 이런 걸로 해서 망가지고 이래서 참 피해를 많이 보는 그런 농가도 있어요. 그리고 뭐 옛날에 어떤 분이 뭐 그런 소리도 해. 걱정을 하다 보면 아유 걱정도 팔자다. 아유 사서 걱정을 하네. 뭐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는 분도 있었어요. 근데 제가 지금 그런 거예요. 제가 사서 걱정하는 거지. 난 그냥 편안히 자고 내일 아침에 일어나면 되는데 <laughs> 사서 걱정해요. 아침 새벽 일찍에 뭐 직장 가셔야 되고 이렇게 하셔야 될 분들도 걱정되지만 그 새벽뿐이 아니고 지금 이 시간에도 생업의 전선에서 이렇게 그 활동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단 말이에요. 그렇죠? 밤에도 영업하시는 분들이 있고 지금 이 시간에도 뭐 가령 이제 쉬운 예로다가 지금 그 대중교통 뭐 이런 그 버스나 택시 뭐 이런 그 업에 종사하시는 분들 지금도 운행 중이시란 말이죠. 그래서 옛날에는, 아주 옛날에는 뭐 전기나 뭐 이런 차 뭐 이런 게 없을 시절에는 해만 넘어가면 자고 해 떠야 활동을 시작하고 이랬고, 이제 전기나 뭐 이런 차가 있으면서도 또 통제가 됐던 시절이 있었어요. 야간 통행금지. 야간 통행금지 그 시절이 있었거든요. 뭐 지금처럼 뭐 저 새벽 1시, 2시, 3시 아무 때나 댕길 수가 없고 그 시절에는 야간 통행금지가 있었어요. 그래서 통행금지 시간에는 움직이질 못하고 그렇게 발이 묶여서 무슨 뭐 파출소에 가서 몇 시간씩 지내다가 오고 그런 경우도 있었어요. 과거에. 예. 좀 이제 지금 말하자면 한 60 넘으신 분들은 그 시절, 그 통행금지 시절을 기억할 거예요. 눈은 하염없이 계속 내립니다. 새로 들어오신 분 누구신지 안녕하세요. 이 밤에 잠 안 주무시고 또 들어오셨네.
누가?
누군지는 모르겠어요. 안 밝히시니까. <laughs>
말씀이 잘 주시고.
아, 눈이 이거 뭐 조금도 이게 소강 상태가 아니고 계속 더 내리는 것 같아요, 아까보다. 저도 이제 방송 그만하고 이제 자고 내일 아침 상황을 보겠습니다. 내일 아침에 눈이 얼마나 쌓였을까. 이게 지금도 벌써 많이 쌓였어요. 지금도 많이 쌓였는데 이제 밤이 깊어가니까 저도 이제 방송 종료하고 내일 아침에 다시 눈길을 걸으면서 방송할게요. 네. 방송 종료하려고 그랬더니 또 어느 분이 오셨네. <laughs> 오늘은 밤도 깊었으니까 여기서 종료할게요. 네. 지금까지 계신 분 제가 하트 날려드릴게요. 행복하게 사랑받으세요. 지금 이 시간에도 누가 우산 쓰고 저기 나가시네. 종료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밤새 주무시면서 좋은 꿈 꾸세요.